안녕하세요. 저는 마림바 연주자 이진경입니다. 마림바란 무엇인가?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앞에 있는 악기와 뒤에 있는 악기의 차이는 옥타브 차이입니다. 고음 역대는 같고요. 아래에 있는 음역대가 한 옥타브가 더 있어서 뒤에 있는 악기가 더 큰 건데요. 이 베이스 말렛으로 저음역대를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투톤 말렛의 차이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동글동글한 부분으로 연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하드한 소리가 나는 말렛으로 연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제일 유명한 거는 전 세계 사람들이 그리고 남녀노소 다 알만한 곡은 이 곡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되게 간단한 연주인데요. 네. <laughs> 네, 장난이고요. <laughs> 조금 더 이제 연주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그런데 어, 저희 전문가들은 저희가 직접 운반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운반을 해주시는 운반 업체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특별히 여기서 악기를 분해와 운반하는 것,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 이 시간에는 마림바에 대해서 아주 조금 맛배기를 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마림바에 대해서 샅샅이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저도 뭐 처음에 마림바를 배울 때 어, 저희 선생님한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선생님, 저는 마림바만 치면 육포가 먹고 싶어요. 그래서 <laughs> 선생님이 왜 이렇게 얘기를 하셨을 때 제가 어, 되게 육포를 걸어놓은 것 같아서 <laughs> 너무 육포가 먹고 싶어요 라고 할 정도로 네, <laughs> 여담입니다.